오늘은 영적 가치를 최고로 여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가 팥죽 한 그릇이요. 근데 팥죽 좋아하세요? 예? 아, 할렐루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우 팥죽 설탕 없이는 못 먹겠더라고요. 아니, 소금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주 그냥 설탕을 그냥 확 부어서, 그럼 맛있잖아요. 자, 근데 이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의 명분을 그 동생 야곱에게 팔아버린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사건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떠한 가치를, 어떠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느냐, 어떠한 것, 어떠한 것을 아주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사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과 인생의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뀌는 그러한 이러한 내용을 오늘 이 본문 속에 담고 있습니다. 몇 년 전 미국의 여론 어, 조사 기관인 퓨리서치 센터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 한국을 어, 포함해서 열일곱 개의 선진국 그리고 성인들을 대상으로 일만 구천 명에게, 거의 이만 명이 되는 성인들에게 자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가치들이, 아, 이, 이 의미 있는 것, 아, 이걸 하면은, 이걸 가지면 나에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를 물어봤어요. 그 결과 대다수, 모든 나라의 그 열일곱 개의 나라의 대다수들이, 응답자들이 첫째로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게 뭐냐면 가족이었어요. 가족. 여러분들 가족 소중하세요? 가족이 가장 중요한 가치이십니까? 아, 어, 아니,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은 뭐지? 어, 뭐, 뭐 가족이 왼수 같으시나 봐요? <laughs> 가족. 두 번째가요, 어, 직업이에요. 직업. 나에게 의미 있는 거, 아, 이런 직업을 갖고 이런 일을 하는 거, 이거를 되게 의미 있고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요. 세 번째가 물질적 풍요였습니다. 물질적 풍요가 있으면 가치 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일곱 개의 그 나라의 대다수의 성인들은요, 남자들은요, 아니, 성인들은요, 가족이 중요하대. 가족. 가족이 소중하게 여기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요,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어요. 한국 사람들만 결과가 다르게 나왔어요. 한국 사람들만. 한국 사람들은요, 최고의 가치가 뭐냐? 일 위가 가족이 아니라 물질적 풍요로 나왔어요.
한국 사람의 일 위는요 물질적 풍요고요, 이 위가요 건강이에요. 건강. 그리고 삼 위가 가족이에요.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을 반영하는 그러한 이 결과입니다. 부모님을 잘 섬기는 거, 자녀 낳아서 자녀를 잘 양육, 양육하는 거, 가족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보다는 내가 물질적 풍요를 얼마나 누리고 있는가 아닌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즘 세대가 그래요, 여러분들. 한 푼이라 벌어, 한 푼이라도 더 벌어서요, 나의 행복을 위해서 여가생활 즐기고요, 취미생활 즐기고요, 에스엔에스, 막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 뭐 이런 데다가요, 여러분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여행 다니고 좀 더 풍요로운 물질적 풍요를 누리고 있는 거, 이거를 은근히 자랑하는 거, 내가 물질적인 이 풍요를 누리고 있는 거를 자랑하는 것을요, 가족보다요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게 오늘날 우리나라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이요. 요즘은요 돈이 없어서요 젊은 사람들 결혼 안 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젊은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결혼을 아예 포기를 해버립니다. 자녀를 안 낳아요. 양육비 이런 거 생각하면은 막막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여러분들 더 가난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 에? 내가 봤을 때 더 가난하셨는데 분명히. 근데 결혼들 되게 잘하시던데? 결혼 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단칸방에서 사셨잖아요. 저희 집도, 저도 어렸을 때 보면 단칸방에서 살았어요. 가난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그래서 단칸방에서 어머니 아버지, 어, 어머니 아버지 가운데 제가 딱 껴가지고, 아, 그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중학교 때, 중학교 돼서야 내 방이 하나 생겼어요. 그런 단칸방에서 살았어요. 어, 어머니 아버지 잘만 사시던데. 애는 얼마나 가난한데 많이 나시는지 몰라 옛날에. 아, 막 오형제, 육형제, 막 구형제까지 있어. 가난하신데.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쵸? 옛날 더 가난했는데도 결혼 잘 하시고요, 애 잘 낳았어요. 근데 요즘은요 못 낳아요. 왜냐요? 왜냐? 물질 만능 사회에서는요 돈이 없으면은요 결혼 안 합니다.
애를 안 낳아요. 돈이 없으면요, 실패자라고 서로 낙인을 찍어요. 여러분들 아파트 사세요? 어느 아파트 사세요? 브랜드가 뭐예요? 브랜드. 브랜드 뭐냐고. 여러분들 현대 힐스테이트 이런 데 살으세요? 롯데캐슬, 뭐 또 뭐 있나? 삼성 래미안, 대우 푸르지오, 메이커 아파트 이런 데 사세요? 아니면은 메이커 없는 아파트 사세요? 이런 거 따진다니까요. 평수, 평수 어쩔 거야, 평수. 삼십사 평이 기준으로 삼십사 평 정도면 그냥 평균 사시는 거고, 삼십사 평에서 이하로 이십 평대 살면은 아 뭔가 조금 어? 하고 그보다 위에 살면 잘 살고, 안 그런 것 같죠? 우리 사회 속에 이게 팽배해요, 여러분들. 자동차는 어때? 자동차 어느 뭐가 기, 기준이에요? 그랜저. 그랜저 정도 타면 그래도 어느 정도 평균에서 상, 살짝 요 정도는 이제 어, 살만한 정도? 그 이하는 뭐 그렇게 뭐 그냥 그 이상 와 잘 살고. 오늘 여러분들 여자분들 다 교회 왔는데 가방들, 여러분들 옆에 가방들 보세요. 무슨 가방들 들고 왔는지 한번 보세요. 어? 에르메스, 샤넬, 샤넬 어떻게 막 그런 거. 그 정도는 들고 다녀야지 잘 살고. 그냥 그냥 자기가 뜬 거. <laughs> 아, 난 그런 게 제일 이쁘던데. 이런 거로요, 우리는요 그 사람의 한 사람의 가치를 평가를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요, 가난을요 물려주기 싫어서 결혼을 안 하고요 자녀를 안 낳는데요. 옛날에 그런 거 생각 안 했어요. 내 자녀들한테 가난을 물려준다 이런 생각 없었어요. 그냥 열심히 살고 열심히 살다 보면은 그러면은 되는 거다 이렇게 살았는데, 요즘은 가난한 게 수치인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수치인 거예요. 실패자인 거예요. 왜요? 물질의 가치를, 물질의 풍요를 최고로 높게 생각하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비교하면서 물, 가난 물려주기 싫다. 그래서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낳지 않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더 심해질 겁니다, 우리나라는. 자, 이 시간 우리들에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것을 지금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지금 살아가고 계시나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가치가 뭐냐고요? 최고의 가치.
최고의 가치요. 여러분들 설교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질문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의 방향과 삶의 질이 완전히 틀려져요. 여러분들 행복도가 틀려진다고. 행복도가요. 행복이요. 행복도가요. 여러분들 뭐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뭐를요? 오늘 본문에는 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가 달라서 인생이 완전히 바뀐 에서와 야곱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어느 날 형 에서가 이제 바깥에 나가서 열심히 사냥을 한 거예요. 하루 종일 뛰어다니면서 사냥을 했어요. 집에 돌아왔습니다. 힘들어요. 배고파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읽어보면 야곱이 팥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되게 피곤했어요. 심히 피곤했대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심히 피곤하다라고 해석된 히브리어 아예프는 완전히 이게 말라버린 황폐한 땅 있잖아요. 완전 죽음의 땅 있잖아요. 그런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자기가 너무 하루 종일 아침부터 그냥 들판에서 사냥하느라 뛰어다닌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그냥 사냥을 했길래 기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밥도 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막 극심한 배고픔을 느끼다가 집에 딱 왔는데 왜 이렇게 맛있는 팥죽 냄새가 나는지, 너무나 맛있는 팥죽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야곱에게, 야 동생아, 나 지금 너무 힘들고 배고프니까 팥죽 한 그릇만 나한테 줘라. 자, 여기서요, 바로 이 질문, 이 사건 속에서요, 에서와 야곱이 자신들의 삶에서 최고의 최고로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여기서 드러났는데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을 읽어보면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자, 야곱은 형에게 지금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라는 말도 안 되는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자의 명분이라고 해석된 이 빼꼬라테카는요, 여러분들 한 가문에, 이 한 가문의 모든 권위 있잖아요. 권위와 그러니까 물질을 다스리고 뭐 하인들, 옛날에는 그 하인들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다스리는 그런 권위, 그리고 족속의 통치권까지 갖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권리였었어요. 그리고 동시에요, 하나님께서 그 이 장자의 명분을 가진 사람에게는 축복권을 줬어요. 영적 계승권을 줬어요. 그래서 그 장자는 지금 제가 목사가 요즘 이렇게 축도를 하잖아요. 이게 저기 이게 축복 기도를 해줄 수 있잖아요. 안수를 하잖아요. 그 권한이 있었어요. 영적 계승권이 있어서 이 기도한 대로, 이 장자의 명분을 가진 사람이 기도한 대로 그대로 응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자의 명분을 가진 사람들이 자녀들에게 기도하고 나중에 나이 많이 먹었을 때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응답되어지는 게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엄청난 권한이었다고요. 그리고 이러한 장자권과 영적 계승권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 부여, 부어주시는 엄청난 최고의 가치 있는 선물이었었어요. 엄청난 거였었어요. 그리고 이 동생 야곱은요, 이것이 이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고 이것이 자신의 삶의 최고의 가치였던 거예요. 이 장자의 명분을 받는 게 최고의 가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도 안 되지만 형 에서에게 나에게 장자의 명분 내놔라. 장자의 명분 내놔라. 그럼 내가 팥죽 주겠다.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한 겁니다. 근데요, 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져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을 읽어보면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게 더 웃기는 일이에요. 더 웃기는 일. 여기서 죽게 되었으니라는 표현은요, 이 히브리어 무트는요, 육신적으로요 너무나 지금 고통을 당해서 죽음의 상황에 빠져 있대요. 배가 고파서. 말이 돼요? 여러분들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들 지금 에서는 육신의 문제를 너무나 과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무리 기력이 빠지고 힘들고 배고파도요, 한 끼 굶는다고 안 죽어요. 굶어보셨어요? 안 죽어요. 이 정도 같으면 안 죽어요. 근데 지금 에서는요, 지금 내가 당하고 지금 당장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피곤함이 있잖아요. 아, 너무 피곤해. 아, 너무 피곤해. 너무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그리고 배고픈 육신의 문제, 이거에 너무 몰두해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무 배고프다. 지금 나 너무 힘들다. 나 너무 지금 당장 어? 너무 지쳐있다.
그 문제를 너무 과장해서 지금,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하느냐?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장자의 명분이 하찮다는 거예요. 왜요? 지금 당장 지금 힘들고 죽게 생겼는데 이 장자의 명분은요, 나중에 받아 누릴 거거든요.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나중에 받아 누릴 풍요예요. 나중에 영적인 책임감, 나중에 영적인 축복들 나중에 받을 거예요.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당장 난 지금 너무 힘들어요. 당장 죽겠는데 나중에 받을 풍요, 나중에 받을 축복, 나중에 받을 회복, 그게 뭐가 필요하냐 이거예요. 그 따위가 뭐가 필요하냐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의 도우심, 그게 뭐가 필요하는 거야. 지금 내가 당장 배고파 죽겠는데. 그래서 결국 오늘 보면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삼 절 읽어보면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이 말씀을 원어적인 느낌으로 읽으면 야곱이 형, 장자의 명분 나한테 팔어. 그래, 알았어, 너 가져. 일말의 지체함도 없이 그냥 너, 예, 나 장자 명분 나한테 팔어. 어, 그래 그래, 너 가져 가져 가져. 그럼 나 팥죽 빨리 좀 줘. 지금 이 상황이라고요. 여러분들 이 사건을 통해서요, 에서와 야곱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형 에서는요, 잘 보세요. 형 에서는요, 지금 당장 어떤 문제가 생기고 지금 당장 이 문제만 해결될 수 있다면, 나에게 지금 당장 유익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무슨 삶의 책임감, 그리고 영적 책임감 같은 건요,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삶에 문제 생기잖아요. 지금 경제적인 문제가 생겨요. 지금 돈을 벌어야 돼요. 예배 시간 하나 그냥 과감하게 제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유익이, 육신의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떤 여가 생활을 즐겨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유, 헌신과 봉사, 전도, 선교, 아 예배, 말씀, 아 얼마든지요 제낄 수 있는 거예요. 뒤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가요, 더 소중하니까요. 세상의 가치가 더 소중하니까요. 반대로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 가치들과 책임감들을요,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야곱이요, 배고팠을까요? 배고팠을까요? 에? 너무 어려워요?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야곱이요, 너무 배고팠어요. 배고팠으니까 자기도 자기 먹으려고 팥죽을 맛있게 끓여놓은 거예요. 지금 자기 먹으려고. 근데 야곱은요, 지금 당장 이 팥죽을 못 먹고 형한테 주더라도, 형한테 주면은 자기 한 끼 굶는 거잖아요. 자기만 먹으려고 딱 하나 지금 딱 만들어 놨는데, 그 자기가 뭐 먹을 거 못 먹으면 자기가 배고픔이 자기가 생기는 거잖아요. 희생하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당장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가치를 더 소중하게 여긴 거예요. 지금 내가 배고프고 지금 나에게 삶의 문제가 생길지라도 나중에 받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들, 영적 가치들, 그 축복들, 회복들, 장차 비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영광들, 이걸 바라보니까 아, 지금의 뭐 투자, 지금의 희생, 지금의 고난, 지금의 뭐 어떤 경험하는 것들, 아, 이 정도는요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영적 가치가 더 소중하니까요. 여러분들, 장자의 명분을 하찮게 여긴 에서에 대한 평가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읽어보면은요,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러한 세상적 가치를 영적인 가치보다 더 소중히 여긴 이 에서에 대한 평가는요, 하나님의 평가는요, 망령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망령된 자라고 해석된 헬라어 베벨로스는요, 하나님을 감히 우습게 여기고 육신의 탐욕과 욕심에 재배, 지배되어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야곱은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지만요, 에서는요, 자기 육신의 그 뜻대로, 뭐 육신의 뜻대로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갔을지 모르겠어요, 세상 것들. 그렇지만 결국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람의 인생은 평가가 됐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이 삶의 최고의 가치신 거예요? 이건 다른 건 몰라도요, 그런데 에서와 같이 당장 배고프고 힘들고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영적인 책임감과 사명과 은혜의 자리들을 소홀히 여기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적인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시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은 영적인 가치들을 최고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신령한 능력들, 선한 은혜들, 여러분들 권세들을요 아낌없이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요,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은혜의 자리인 예배 자리, 이 자리 여러분들 지키셔야 돼요. 영적인 책임의 자리인 헌신과 봉사의 자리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 사명의 자리인 전도와 선교의 삶을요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야곱의 삶같이럼, 야곱의 삶같이럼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뭐 희생하니까 눈물 흘릴 수도 있고요, 힘들 수도 있어요. 어, 섬기니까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런 영적 가치를 최고로 여기며 살아가는 자들 반드시 은혜 부어주세요. 정말 반드시 장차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영광으로 여러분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